제가 화장실 천장을 왜 뜯고 있을까요? 힌트 드립니다. 천장에는 쥐구멍을 막아야 되거든요. 우선 화장실 용품 제거해주고 블라인드도 제거해줄게요.
아, 아우.
전선 고정해준 것도 제거, 우비 입어주고 안구 보호, 뚝배기 보호, 이중 보호, 손도 보호, 몰딩 먼저 제거해줄게요. 빠루로 그냥 제거해줍니다. 그 다음에 망치로 천장을 부셔 뜯는데 이것은 바로 쥐똥과 갉아놓은 스티로폼이에요. 망치로 부수고 드러내고 반복.
오케이!
팝콘들을 중간중간에 정리해줄게요. 다 부셔버려! 와, 이쪽은 각목이 아예 삭아버렸어요.
우와, 아, 깜짝이야. 어찌 어찌? 끝났습니다.
이지만은 이제 청소 시작. 준비나 청소가 제일 힘들어요.
청소 귀찮아서 보양 작업 해놓은 건데.
어찌됐든 죄다 쓸어줍니다. 각목에 붙어있는 더러운 것들도 정리해주고요.
그래도 해냈다.
쥐구멍 찾았는데 어찌 막죠?